일단 인간 발달 이론은 도대체 왜 배우냐, 이걸 배우면 뭐가 좋냐라고 하는 부분부터 먼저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 환경 속의 인간 계속 반복해서 나오고 있는데요. 환경과 분리해서 우리 인간의 그런 행동을 이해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, 상호작용 파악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고, 이제 세 번째 내용은 모든 연령층의 클라이언트와 일할 수 있는 기반이 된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. 선생님들 구체적인 관심사에 따라서 우리 사회복지의 많은 영역들 다 다루실 거예요. 어떤 분들은 아동 쪽에 특히 더 마음이 가시는 분이 있고, 청소년 복지에 많은 관심을 가진 분들도 계실 거고요. 뭐 성인기가 더 편한 분들도 계실 거죠. 그죠? 그래서 노인에 좀 더 특화하고 싶다라고 하면 재가복지센터라든가 노인복지라든가 뭐 이런 부분에 좀 더 선생님들이 이제 이후의 진로 부분에서 많은 관심을 가지실 텐데요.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사회복지를 요하는 많은 그런 연령층의 클라이언트를 이해하기 위해서라도 인간 발달에 대해서는 철저히 알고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. 알아야 그 사람들과 일할 수 있습니다. 그렇죠? 알아야 그 사람들에게 충분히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있기 때문입니다. 전생의 과정에서 일어나는 안정성, 그 다음 변화의 과정을 이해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앞서 나타난 어떤 발달 단계의 그런 결과물은 이후에 그 클라이언트의 다음 삶의 단계에 어떤 영향을 미치겠죠. 그렇죠? 당연히 누적적인 삶을 살기 때문에 너무 당연한 이야기들이에요. 지금 1번부터 시작해서 쭉 나오는 내용들은 실제로 기출문제에서 보기로 제시됐던 내용들입니다. 그래서 어떤 부분에서는 이거랑 이건 좀 비슷한 것 같은데 하시는 부분도 있을 수 있는데요. 아, 시험 문제에서 이런 표현으로 이렇게 구체화해서 나오는구나를 설명해 드리려고 제가 조금 더 다양하게 이제 여러 내용으로 쪼개서 설명을 드렸어요. 자, 발달 단계별 욕구에 따라서 복지제도의 그런 기반을 제공한다, 뭐 이런 부분이 있을 수 있고요. 잘못된 보기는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. 다양한 클라이언트의 발달 과업을 획일적으로 이해할 수 있다. 아니죠. 그쵸? 개별화된 접근, 맞춤화된 접근을 지향하는 것이 한국의 사회복지가 추구하는 방향입니다. 이렇게 나온 것은 당연히 틀린 보기가 되겠죠? 그 다음, 인간 발달 이론을 알게 되면 좋은 것, 문제의 원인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된다라고 하는 거죠. 클라이언트가 왜 자꾸 저런 행동을 반복할까? 왜 자꾸 저렇게 자신을 표현을 할까? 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 원인을 이해하는 데에도 인간 발달 이론은 크게 도움이 됩니다.
자, 8번 내용은요. 이 다음에 잘못된 보기를 통해서 다시 좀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인간 발달 이론을 잘 알게 되면 개인이 경험하는 사회문화적 요인들을 정형화해서 이해할 수 있는 시각을 제공한다. 앞에도 마찬가지, 그죠? 획일화, 정형화라는 표현이 나오면 이 인간 발달 이론을 사실 배울 필요가 없어요. 그렇게 빤하고 그렇게 정형화되어 있다면 우리가 이걸 뭐하러 배우겠어요? 그리고 이것을 뭐하러 대한민국 사회복지사 1급을 선발하는데 이 과목을 중요하게 사용을 하겠습니까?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보면 아, 저건 정답 아니다. 선생님들 충분히 아실 수 있을 거예요. 자, 인간 발달 이론을 통해서 개인의 발달에 영향을 미치는 다양한 요인들을 이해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. 신체적인 거, 심리적인 거, 뭐 심리는 또 정서적인 부분인 거죠. 이런 심리 정서적인 부분, 사회적인 부분들을 종합적으로 이해할 수 있다라고 하는 내용이 이제 이번에 나왔던 기여점 부분이었습니다.